여러분들은 가죽 자켓을 언제 입으시나요? 섹시하고 시크한 느낌이 있어 썸녀와 데이트룩, 이성에게 잘 보이고 싶을 때 가죽 자켓을 찾으시나요? 물론 이성한테 잘 보이는 것도 좋지만 그 이전에 내 자신의 아웃핏이 내면에서부터 만족스러워야 이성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멋있게 내 자신이 비춰지는 것 같더라고요. 가죽 자켓을 입으면 왠지 섹시해지고 뭔가 퇴폐적인 느낌 때문에 남자라면 한 번쯤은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요즘 페이크 레더가 가성비로 많이 나오죠. 어, fake leather, real leather의 가격은 많이 차이 나면 열 배까지 차이 나는데 사실 입었을 때 그 착용감, 느낌, 입었을 때 고급스러움은 진짜 리얼 레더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레더 자켓은 지금 입고 있는 이번 시즌 유스 레더 봄버 자켓입니다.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사실 성수동 해칭룸에 가서 해칭룸 레더 자켓을 입으려고 딱 각 잡고 갔는데 그 사이에 옵스큐라에 잠깐 들려서 이 제품을 딱 입어봤는데 와, 이거 진짜 내 거다 싶었습니다. 해칭룸보다 이 제품이 약 가격이 한 십만 원 정도 더 비싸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무리해서라도 구매를 하, 구매를 했어요. 해칭룸이 약간 볼륨진 느낌이라면 이 제품은 약간 착착 이런 떨어지는 느낌이 제 마음을 움직이게 했어요. 이 자켓은 가격이 나가는 만큼 만족도도 그만큼 비례하는 것 같습니다. 뭐랄까, 이 자켓을 입고 나가면 자존감, 자신감이 뭔가 치솟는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 제가 옷을 소비하면서 가격을 확 투자할 때는 뭐 디자인이나 화려한 패턴의 옷들보다는 굉장히 클래식하고 기본적이고 정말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에 투자를 하거든요. 이 자켓이 그렇습니다. 클래식하지만 어느 정도 한 끗 그런 디테일이 너무 매력적인 자켓이거든요. 그럼 이제 이 매력적인 자켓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먼저 이 자켓의 가장 큰 틀의 디자인은 싱글 레더 자켓인데 이 자켓의 특징은 절개 라인에 있습니다. 진짜 절개 라인이 너무 예쁘거든요. 어깨에서 타고부터 이어지는 이 라인과 그리고 앞쪽에서도 어깨 소매 쪽으로 계속 쭉 이어지는 이 절개 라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어깨와 이 사이에 두 줄이 있어서 뭔가 입었을 때 되게 입체적으로 보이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가슴 라인에 파이핑 처리를 해서 쭉 따라가시면 여기서 그대로 포켓이 보이는데 와, 유스가 잘 표현하는 미니멀한 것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깨에서 소매 쪽으로 타고 내려오는 절개 라인과 그리고 가슴 앞쪽에서 절개 라인 타고 내려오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죽은 lambskin으로 되어 있어서 착용했을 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가죽 안감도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 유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팔 소매 라인도 되게 재밌는데 밑단에서 그냥 가죽으로 처리를 했지만 안쪽은 이렇게 밴딩으로 처리해서 정면에서 봤을 땐 깔끔함을 보여주고 안에서 봤을 때는 좀 캐주얼함을 준 것 같아요. 밑단 역시 여기서는 가죽으로 처리되어 있고 옆으로 돌아가서 뒤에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옷을 재단할 때 이런 끝부분에서 마감 처리를 밴딩으로 하면 되게 캐주얼해지기 마련인데 유스가 이런 캐주얼함과 진중한 거를 되게 잘 잡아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라 크기도 굉장히 스탠다드하게 너무 예쁘게 잘 빠져나왔고 지퍼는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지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단추 스냅이 있어 저는 약간 이런 단추 스냅이 있으면 단추 스냅으로만 옷을 체결하는 편입니다. 뒷면에는 세로 중앙의 절개 라인과 그리고 바깥에 어깨에서부터 떨어지는 이 절개 라인, 그리고 소매로 떨어지는 이 파이핑 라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핏감은 굉장히 스탠다드합니다. 어, 제 스펙에 저는 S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어깨도 굉장히 스탠다드하게 딱 맞아 떨어지고 전체적인 핏감이 굉장히 너무 스탠다드하죠. 미니멀한 싱글 레더 자켓이지만 이런 어, 절개 라인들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서 진짜 입자마자 바로 결제를 해버렸습니다. 자, 이제 저의 코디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옷을 좋아하면서 저는 남들에게 잘 보여지기 위해 옷을 입진 않거든요. 완전히 없을 수는 없지만 저는 저의 만족이 너무 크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고 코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룩은 그나마 호불호 없이 로맨틱 무브 첼시 부츠에 셔터 퍼스트 에디션 데님, 이너는 블랙 니트, 니트를 넣입하고 선글라스 때문에 좀 부담스러우니까 선글라스 벗고 상의 turnout하면 훨씬 더 덜 부담스럽죠. 뭐 이 정도까지는 데이트로 가능한가요? 이제 호불호가 갈릴 건데 상의는 니트 고정에 아워레가시 카미온 부츠, 이티씨 다이아 패치 데님에 선글라스까지 쓰면 세상 쿨한 사람이 되죠. 아, 근데 진짜 말 걸기 싫게 생겼다. 그쵸? 마지막은 영상 처음부터 입고 있던 룩인데 킨치 오사칠 슈즈에 마리아노 팬츠, 최근에 구매한 렉토 견장 달린 셔츠, 그리고 선글라스로 마무리. 굉장히 박스해 보이지 않나요? 저는 요즘 이런 분들 옷을 입는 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어떤 룩이 여러분들 취향에 맞으셨나요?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할게요. 오늘 유스 영상 여기까지 하고, 유스 레더 자켓이 여러분들 장바구니에 들어갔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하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바이.